살다 보면 아무도 날 사랑하는 것 같지 않을 때가 있죠. 그럴 때 내 마음은 이렇게 말합니다. 나는 혼자야. 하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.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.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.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. 아멘. 사람들은 날 잊을지 몰라도 하나님은 날 절대 잊지 않으십니다. 하나님은 당신을 정말 사랑하시고 당신과 함께하고 계십니다. 오늘 또 하나님과 깊은 사랑 나누며 승리하시길 소망합니다.